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고 그리고 여드름도 좀 났었던 피부예요. 여러 가지 화장품들을 되게 많이 시도해보고 실패도 좀 많이 해보고 최근에는 그래도 좀 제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들을 좀 이제 안정적으로 찾아가면서 제 피부도 안정을 되찾은 편이에요, 요즘에는. 그래서 제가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 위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
제일 처음 소개할 클렌징 제품은 아벤느 클라낭스 클렌징 젤입니다. 이 제품은 저랑 언니가 이거를 사용하고 피부 개선이 정말 많이 됐어요. 나는 이거 클렌징 이거 하고 피부가 진짜 좋아졌거든. 근데 클렌징 하나로 피부가 진짜 좋아지잖아.
음, 음.
그러니까 문제성 피부한테 이거 먼저 바꿔봤으면 좋겠다고 꼭 말하고 싶었거든.
나도 진짜 좋았어. 아, 진짜 좋았다기보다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났다?
그치? 이거?
어,
언니랑 저랑 둘 다 이거 만나고 피부가 진짜 많이 개선됐어. 근데 우리 그 전에 순한 거 뭐 진짜 많이 쓰고 막 좋은 거 다 쓰고 관리실에서 진짜 비싼 것도 써보고 막 이랬는데 난 이게 제일 좋았거든.
응, 응. 막 다 썼긴 해. 음, 맞아, 맞아. 나도, 나도.
그 어떤 걸로도 해결이 안 됐던 거를 얘가 잡아줬었다.
응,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언니가 추천해준 게 이 악, 트로이아르케 악센 오일컷 클렌징. 이거를 너무 오래 쓰니까 너무 건조해서 이거를 쓰다가 다시 또 너무 어, 세정력이 약한 것 같아서 다시 이걸로 저는 요즘 이렇게 두 개를 섞어 쓰고 있어요.
세정력이 약해서. 여름에는 특히 쓰면 좋은 것 같아.
음. 자, 이거는 디마프 클렌징 로션이랑 클렌징 젤입니다. 저는 이거 사실 얼굴에 화장품을 잘못 발라서 트러블이 지금 막 올라왔어요. 알레르기가. 디마프가 피부 장벽을 개선해주는 화장품이더라고.
응, 응.
어, 그래서 클렌징부터 제가 사본 거거든요.
클렌징 진짜 좋아.
원래 디마프가 원래 클렌징 라인이 요렇게 세 가지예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처음 구입하면은 이렇게 샘플로 저렴하게 살 수 있거든요. 이거를 구백구십 원인가?
아니야, 구천구백 원.
아, 아, 아. 구천구백 원. 이거 세 가지, 세 가지가 원래 기본 라인이에요. 근데 저는 이거는 혹시 또 뭐 트러블 날까봐 이거는 아직 안 하고 있고 얘 두 가지만. 근데 언니는 이게 더 좋대요. 이거보다.
언니도 이거 두 개를 사용하다가 이게 더 좋다 그래서 저도 지금 써보고 있는 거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이번에 트러블 나면서 이거를 언니가 써보라고 저한테 진짜 요만큼 남은 거를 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발랐는데 좀 뭔가 피부가 촥, 어, 차분해지고 좀 정돈된다고나 할까?
차분해지네.
그래서 지금 이 두 가지를 제가 써보고 있는데
불편한 점이 살짝 있긴 해.
좀 끈적끈적해요.
특히, 어,
이거를, 이게 스킨인데 이거를 세네 번? 최소 세 번이라도 이렇게 하고 또 얹고 얹고 이거를 최소 세 번에서 일곱 번까지 하라고 하더라고.
세 번? 어, 진짜?
어, 그래서 이거를 하면은 뭔가 내 피부에 피부를 다시 만들고 있는 듯한 느낌이.
아, 특히 나는 이 보라색 애플이 진짜 좋았어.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저도.
응, 차분히 가라앉.
차분하게 가라앉고 그리고 얼굴에 광이 좀 나요.
음.
이거를 바르면.
근데 진짜 끈적끈적해서 한 1시간 정도를 <laughs> 두고, 맞아.
어, 맞아, 맞아. 머리 말릴 때.
뭐 하고, 뭐 보면서 하고, 티비도 켜놓고, 막 보면서 너무 지루하니까 바르는 게.
어, 어, 어. 근데 이거는 진짜 피부 장벽을 좀 진짜 개선해보고 싶다. 좀 그런 분들한테 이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좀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속부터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랄까? 아, 이거 그리고 좋은 점이 열두 시 전에 주문하면 그 다음날 오거든요. 새벽 배송처럼. 공식 홈페이지에서 주문하면은 그 새벽 배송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요즘 진짜,
왜냐면 지금 나 너무 급했거든. 막 너무 빨리 가라앉혀야 됐었거든, 피부를.
음,
어, 이거는 그냥 아침에 진정용으로 화장하기 전에 그냥 올려놓으면은 진짜 좋아요.
올리브영에 파는 거야?
어, 올리브영에. 나 이거 지금 거의 네 통째.
어, 나도 하나 사야겠다.
이거 진짜 좋아.
너 근데 냉장고에 넣고 써?
난 냉장고에 넣고 쓰지.
아, 진짜?
확 가라앉아. 어, 확 가라앉고 화장하기 전에 그래서 엄청 좋아.
응,
근데 이거는 좀 가라앉는 느낌? 이거는 진짜 저자극이고 그래, 그래도 수분감도 좀 있는 편.
어,
그래서 이것도 거의 한 세네 통 이것도 쓰고 있는 것 같고, 대신에 이거는 나는 저녁 때는 완전 듬뿍 바르니까 아침에는 바를 수가 없잖아.
응, 응, 건조해서.
밀리니까. 그래서 아침에는 요거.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로이드. 이것도 거의 무. 근데 이게 진짜 좋은 점이 화장이 안 밀려.
아,
기초 같은 경우는 좀 자극이 없고 보습이 그래도 괜찮은 좀 순한 제품을 찾기 쉽지 않고 이런 게 오히려 나는 좀 관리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음, 맞아.
드라마틱하게 하루 만에 좋아지는 막 화장품들은 사실 며칠 더 쓰면 좀 안 좋아질 때가 되게 많잖아.
맞아. 그런 거 되게 많지.
다 무야.
음,
그래서 내가 지금 매일 쓰고 있는 거기도 해.
음.
그리고 이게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 이거 언니는 어땠어?
그거 나 괜찮았어.
나 잊고 있었는데 아, 나 화장품 진짜 잘못 바르면 안 되는구나. 나 뒤집어져가지고.
아, 아.
그래서 이거는 안 뒤집어지고 그냥 무난하게 또 쓰기 좋아가지고 그냥 썼지.
선크림은 진짜 찾기 힘든 것 같아.
그래.
이거 말고 진짜 좋았던 거 하나 있었잖아. 그게 뭐였더라?
마리꼬.
어,
요거 통 바뀐 거잖아.
어, 그래?
맞아, 이거 나도 되게 좋았어.
어,
솔직히 선크림은 이게 훨씬 좋긴 해.
어. 톤업은 안 되는데, 어.
어, 발림성도 좋고 그, 어, 로션 바르는 것 같고 발림성 좋고 그리고 기능 좋고 절대 뭐 안 나잖아.
그냥 로션 바른 것 같아. 음, 음. 뭐도 안 나.
맞아.
그리고 순하고.
어, 맞아.
진짜,
맞아요. 저도 저거 완전 추천. 마리꼬가 솔직히 넘버원이고 이거는 그냥 올리브영에서 쉽게 어, 살 수 있는 그 괜찮은 톤업 크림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 강력 추천. 저는 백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도 파운데이션 맞았던 게 단 한 번도 없거든?
어, 여기 이렇게 한번 뿌려줘 봐봐.
어, 단 한 번도 없는데, 근데 이게 이걸 사용법이 있어. 이거를 사용을 잘못하면은 안 바르면 못해.
어, 어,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면, 꽉 누르지 말고, 요렇게 <laughs> 눌러. 요 정도.
음,
쌀알. 이거를 먼저 바른 다음에, 이게 발림성이 진짜 좋잖아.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톤만 밝혀주는 거야. 이렇게 하고 나면은 피부가 완전히 그냥 원래 피부처럼 하얘 보여. 이게 한번 확 밝힌 다음에 이거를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단계가 많잖아. 솔직히 나도 이렇게까지는 안 바르는데 하나, 둘, 셋 이렇게 커버하는 거니까 이거 세 개 다 엄청 얇게.
음. 아, 진짜.
난 거의 안 바른 것처럼 해.
어, 이게 진짜 좋다고 느끼는 게 거의 다 써갈 때쯤? 어, 음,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렇게 찍은 듯 안 찍은 듯 해서 여기서 한 번 더 덜어낸 다음에 이제 피부에 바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진짜 얇게 레이어드를 하면 그 본연의 피부가 좋은 것처럼
음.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커버력도 진짜 좋고 결이 좋아 보인다?
음, 어, 맞아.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
어, darkening도 없고 지속력도 좋고.
맞아. 그러니까 지성이나 건성에게 두루두루 잘 맞네?
맞아. 이거는 페어라이트 쓰고 있는데 페어는 뭔가 또 발림성이 달라.
음,
이거보다 밝거나 어두우면 난 좀 발림성도 다르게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같이 쓰는 거예요.
그렇구나.
이걸 하면 피부톤이 확 밝아지지가 않고 좀 그냥 차분해지는 느낌?
음, 음, 음,
근데 이제 얘로 한번 싹 밝히고 얘를 하면은 진짜 원래 피부 좋은 것처럼 이렇게 궁합이 너무 좋다.
음.
안 나온다.
메이크업 제품으로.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거 <laughs> 이거 알아? 몰라.
어, 진짜 이거 진짜 몇십 년.
이거 알아? 몰라. 이거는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거 진짜 커버력 진짜 좋고,
어, 이거 무슨 그거 같지 않아? 특수화장, 특수분장 느낌?
어, 어,
트러블 있을 때 이거만큼 잘 가려지는 게 없어요. 나 이거 진짜 오래 썼는데.
음,
트러블에 이렇게 하고 나면 사라지잖아. 이거 점 한번 가려볼까?
음.
여기 점 한번 가려보자. 근데 얘는 안 사라져.
뭐가 트러블이?
아니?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하고 나면은 컨실러가 없어지잖아.
아,
이거 뭐 거의 가려졌어. 점이 가려졌어.
제품이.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그 파우더로 한번, 가루 파우더로 한번 하고 이거를 이제 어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한번 이렇게 진짜 얇게 하면은 진짜 완벽 커버.
어, 한 번 더. 음,
근데 대신에 너무 어두워. 나한테 이제 너무 어두워.
음, 진짜?
다크서클용으로도 난 좀 좋아.
음,
다른 거는 좀 요즘에는 어두워. 그래서 요즘 사용하고 있는 게 요거. 근데 좀 더럽다. 나 지금 여기 스티커로 다 붙여놓은 스카치 테이프. 그 이거는 다크서클, 이거는 잡티 커버하는 거. 여기는 이런 거는 애교살 한번 어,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쓸 때 되게 좋고 그래서 좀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 이거는.
하이라이트 같은 거. 음,
음, 근데 커버력은 이게 훨씬 좋다.
음.
컬러가 안 맞아서 요거. 요것도 거의 진짜 잘 쓰고 있는 아이템. 그 다음에 <laughs>
아, 난 부끄러워.
아니 이걸 내가 왜 가져왔냐면 이게 진짜 잘 맞아요.
괜찮은 거야? 어. 단종됐어?
이게 지금 제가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놨는데
<laughs> 너
이거 진짜 제발. 나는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거 많이 단종되는 거 너무 많아.
그 단종됐어?
이거 단종됐어. 근데 이게 아 단종이 돼서 못 구하고 있었는데 그나마 비슷한 컬러를 발견한 게 이거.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밤. 순수빔. 그래서 이거를 대체할 만한 걸 찾은 게 요 정도다.
음,
좀 여러 가지를 또 찾고 찾고 시행착오를 겪고 찾은 게 이 제품이고, 요거는 저녁에 자기 전에 립밤인데 좀 자연스럽게 색이 좀 올라와서 쌩얼인데도 좀 생기 있어 보이는? 거의 없어요. 한 번 바르면 거의 없고 여러 번 바르면 립스틱 대체해도 될 정도? 근데 이게 으, 좀 색이 좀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 이것도 진짜 여러 개 내가 테스트해서 발견한 거거든.
음, 진짜?
어, 이거 되게 좋아. 이, 성, 이 색만 좋아.
아,
이게 로즈. 이런 거 집에서 바르는 거야, 언니.
음, 음.
쌩얼일 때, 형부랑 있을 때.
그게 참 힘들다.
립스틱. 자연스러운데 그 생기 도는 컬러라고나 할까?
맞아. 진짜, 진짜 이거만한 게 없다.
어. 그 다음에 요거. 좀 글로시한 게 저는 좀 싫어가지고 약간 매트한 거 위주로 바르는데 요거랑 롬앤 블러 퍼지 틴트 공칠 쿨 로즈 업 요렇게 두 가지 추천합니다. 발림성이 좋아가지고 자연스럽고. 언니 맞아, 그것도 좋잖아.
어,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이거, 이것도 진짜 좋아요, 이거.
그것도 그 색만 난 좋아.
어, 맞아. 이거 좋더라, 진짜.
응, 응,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이십구 번.
응.
너 지금 무화과. 너 지금 무화과가 무슨 뜻이야?
그냥 무화과 색이라는 거지. 너 지금 무화과 색이라는 거지.
음, 근데 보면은 톤이 다 비슷해. 아, 이거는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오트 라떼.
응,
이거 내가 왜 추천하고 싶냐면 나 진짜 아이 메이크업 진짜 안 어울리잖아.
응, 응,
근데 이 브라운만 좀 잘 맞아. 컬러가 진짜 딱 자연스럽고 이거 나머지도 이제 어디에 얹어도 다 좀 컬러가 되게 자연스럽게 매치돼서 이거, 이게 약간 유일했어.
음.
진짜 다 버리고 이것만 지금 쓰는 것 같아.
어디 거라고?
에스쁘아.
에스쁘아.
내 수술 도구인데
음, 음,
이게 집에서 여드름 짜면 뭐가 나잖아.
음,
그래서 이거 약국 가면은 이렇게 바늘이 있어요. 이렇게 되게 조그맣게. 음, 그래서 여기 만약에 뭐가 났다 그러면 여기 콕 찍어. 그런 다음에 그 면봉으로 압출을 하고 이 알코올 스왑을 꼭 써줘야 돼. 그래야지 안 번져.
음, 진짜?
어, 이거 언니 안 써?
난 안 쓰는데?
이거 무조건 필요해.
나 근데 요즘에 여드름이 이제 안 나.
안 나는데 진짜 가끔씩 저 위급 상황들 있잖아.
어,
진짜 노랗게 막, 어, 좀 부득이하게 짜야 될 때 나도 웬만하면 안 짜지.
음, 음. 아, 어, 있지, 있지. 음,
안 짜는데 집에서 뭔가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그랬을 때 그냥 손톱으로 푹 짜는 것보다는 이거 진짜 꼭 필요하고, 그리고 이거 올리브영에서 피르가즘이라고 <laughs> 피지 이렇게 뽑아내는 건데
음. 아, 그럼 훨씬 좋지. 어, 어, 진, 뭐야? 어, 진짜?
이거 진짜 얇거든요? 거의 수술 도구 같은?
어, 근데 피지 뽑아줘? 진짜?
피지도 뽑아지는데 이렇게 한번 탁 건드려서 빼내면 될 것 같은데 그거 빼내려다가 막 주변에 다 막 빨갛게 되고 막 자극되고 이러다가 결국 막 더 번지고 이렇게 되는데 피지 부분만 쏙 빼놓으면 진짜 깨끗하게 잘 빠져.
어. 음, 음,
그리고 피부, 피지가 쏙 빠져요.
음. 진짜 신기하다. 나 처음 봐.
진짜 이거 되게 좋아. 꼭 필요해.
음,
이거 올리브영에 있어.
음. 너 올리브영에서 상 주겠다.
아니 이거 진짜 좋아. 근데 이거 잘 골라야 되는 게 얘가 끝에가 이렇게 딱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어.
응. 너 몇 번 실패했어?
어, 어.
진짜?
그래서 이- 이렇게 예민하잖아 언니 봐봐.
어, 예민하지.
어, 그만. 예.
응,
여러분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걸 깜빡한 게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 너무 중요한데 너무 깜빡했어요.
응.
<laughs> 이거 꼭 추천해야 돼가지고 다시 킨 거예요.
이거 진짜 좋아.
어. 아, 이거 진짜 좋지?
어, 이거만한 게 진짜,
이거 그리고 웬만한 약국에서 안 팔아. 인터넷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훨씬 싸다고 해요. 메디큐어 건데 이게 뭐가 좋냐면 붙이면 이게 살처럼 이렇게 붙어요.
진짜 얇고,
엄청 얇고 맞아. 그러니까 트러블 좀 가라앉히는데도 되게 좋고.
응.
아, 이거 안 보인다.
티가 진짜 안 나니까.
이게 근데 시간이 지나면 더 안 보여.
음, 음.
어느 정도냐면 여드름 나거나 짰을 때 짜고 이거 알코올 스왑 한번 싹 닦고 얘를 딱 붙인 다음에 그 스킨 로션을 바르고 자.
뭐지, 뭐. 어,
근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이걸 떼어내야 되잖아. 근데 못 찾아.
응. 어, 깜빡하고.
아니? 안 깜빡해도 못 찾아.
안 보여서.
그러니까 여기 선이 어딨지?
어,
이 정도로 안 보여.
어,
그러니까 겉에 기름이 한번 기름층이 싹 돌면 아예 가려진다고요. 이거는 무조건 소개해야지.
사실 이거 진짜, 진짜 이거만한 게 없어서 진짜 극찬템이야, 극찬.
어. 응, 최고.
응. 이거만한 건 못 찾았다.
어, 어, 이제 충전 배터리가 없다.
응. 여기까지. 다음에 또 추천할 거 있으면.
안녕. 다음에는 뭐 할까?
다음에?
언니 뭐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
나? 뒤.
중간에 언니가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laughs> 소금빵을 중간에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뜨거워.
좀 쉬었다 먹, 쉬었겠다 먹어.
여기 그거 거기 어디 거야?
자연도 소금빵.
어, 나 먹어보고 싶었는데.
어, 너무 많이 구워졌다, 그치?
어, 아, 이거 싫어. 아깝다, 야.
괜찮아, 맛있을 거야.
어, 또.
어때?
음, 한입 까본 잘 모르겠어.
음,
음,
찜닭은 엄청 맛있었대.
음,
고소해?
음.